오늘도 어김없이 달인을 찾아 나선 김 PD, 동네 주민을 만나보았습니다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예. 이 동네에 무슨 달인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아시나요?
달인? 아, 맨날 만드는 사람.
맞아요, 맞아요.
저기.
아, 저쪽에.
저 너머에 있어요, 저기.
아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달인의 위치를 안다는 주민을 만났는데요.
안녕하세요. 요 근처에 뭐 만드시는 뭐 달인이 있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.
아, 뭐 이렇게 잘 만드는 아저씨 여기 있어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어디 가면 만날 수 있나요?
저 잘 알고 있습니다. 저 따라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4D의 달인을 찾아 대구교육낙동강수련원을 방문했는데요. 혼자서 무언가를 만들고 있는 달인.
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가 그 4D 프레임의 달인이 있다는 대구교육낙동강수련원 맞습니까?
네, 제가 바로 그 4D의 달인입니다.
오늘의 달인, 35년 동안 4D 프레임을 연구해온 최성훈 선생님을 소개합니다.
이 도대체 이 4D 프레임이라는 게 뭔가요?
제가 4D 프레임에 대해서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4D 프레임 말인가? 4차원과 틀 또는 뼈대를 뜻하는 프레임의 합성어로 직선을 이용하여 다양한 도형과 창조적 작품을 무한히 만들 수 있는 조리 교구라네. 4D 프레임의 특징은 첫째, 다른 수학 교구와 비교하면 응용력이 뛰어나고, 둘째, 조립 방법이 간단하며 별도의 접착제가 필요 없다네. 셋째, 다양한 색과 길이를 가지고 있고 가위, 칼로 변형이 자유로워 다양한 작품을 만들 수 있지. 어때? 자네도 한번 해보고 싶지 않은가? 호호호호호.
그럼 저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미션 오각형을 만들어 보세요. 오각형.
저는 잘 모르겠어요. 도와주세요, 달인!
아이고, 답답해, 답답해. 같이 만들어 봅시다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어렵지 않다네. 우선 연결봉을 살짝 눌러서 연결발과 연결시키게나. 참 쉽지 아니한가. 하하하하하하. 자, 그럼 이번엔 5발에 노란색 봉을 연결하고 그 끝에 6발, 그리고 테두리에 주황색 봉을 연결해 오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시게나. 오각형 8개로 돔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정말요?
같이 만들어 볼까요?
만들어 볼까요? Go go! Go go!
잘하는구만. 그렇다면 오각형 한 개 꼭지점마다 오각형을 연결하고 각 오각형을 둥그렇게 연결시키면 완성된다네.
완성했어요!
한번 들어가 보시죠.
들어가 볼까요?
네.
오!
어떤가요?
오! 굉장히 튼튼해요! 이 달인과 함께 우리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큰 동을 만들어 봤는데요. 제가 얘기를 듣기로는 이것보다 더 큰 무언가를 만들 수 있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도전하시겠습니까?
그렇게 하도록 하지.
달인에게 주어진 오늘의 미션, 제한시간 30분 안에 3m가 넘는 거대한 4D 프레임 만들기. 이번 도전은 색다르게 동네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요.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
직접 만들어 보니까 어떻습니까?
너무 재밌어요. 어떻게 이런 즐거운 활동이 있을 수 있죠?
오늘 달인과 함께 체험하셨는데 어떠셨나요?
아, 맨날 저 아저씨 혼자 뭐 뚝딱뚝딱 만들고 있길래 어려운 줄 알았는데 오늘 해보니까 참 쉽네요. 예.
어디에 달인을 만나러 대구교육낙동강수련원으로
오세요!